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오늘은 딱딱한 주식 공부보다는 실전 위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주식을 하는 목적은 뭡니까? 돈 벌기 위해서 합니다. 주식을 30년 하는데 매일매일 돈 벌고 싶습니다. 부자 되고 싶습니다. 아직 돈세영 부자 아니고요. 아직 부자로 갈 길이 멀리 있습니다. 정말 저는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주식은 실전에서는 돈 버는 놈이 최고입니다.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세영은 주식 섹터, 미래 산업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게감 있는 전략도 있지만 단순한 생각, 단순한 매매법으로 짧게 굵게 돈을 버는 주식 투자도 있습니다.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될까요? 다 벌면 됩니다. 성장 배당주로 돈도 벌고요. 미래를 10년을 보면서 돈도 벌고요. 남들에게는 아픔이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재건 사업이 터질 거 아닙니까? 여기서는 1200조라고 하지만 뭐 금액이 정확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중요한 건 뭐냐? 어마어마한 전쟁이 끝난다면 돈이 터진다. 돈의 잭팟이 터진다. 주식 투자는 선행을 합니다. 지금 휴전을 안 하고 전쟁 중이지만 이런 이벤트는 전쟁 전에 기대감으로 상승했다 하락했다 합니다. 그럼 우리는 전략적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단순합니다. 매우 쌀 때 관심을 가지고 슈팅이 왔을 때 한 번이냐 두 번에 우리는 욕심내지 말고 치고 빠져나오기, 돈만 챙기자 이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우크라이나 재건 섹터는 돈만 빼먹기입니다. 여러분들 돈 버는 게 좀 지저분하게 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을 안 보셔도 됩니다. 저는 돈 좀 벌어야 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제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데 항상 관심을 가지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슈팅이 강하게 쳤습니다. 우리는 너무 욕심내지 맙시다. 한 번만 더 슈팅이 오면 50% 일단 던지기, 아니면 30% 던지기, 아니면 그냥 냅다 100% 던지기도 전 좋은 전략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미리미리 전략 전술을 짜야 돼요. 중요한 건 뭐냐? 너무 욕심내지 말고 우크라이나 재건 이런 아이템은 돈을 챙겨 먹기 작전으로 가자는 겁니다. 만약에 전쟁이 진짜 끝난다면 제가 이야기한 종목들은 어마어마한 상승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전쟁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분명히 전쟁은 언젠가는 끝납니다. 지금 전쟁이 3년째입니다. 통계학적으로 보니까 3년이면 끝날 만도 합니다. 대한민국 6.25 전쟁도 3년 정도 하다가 휴전으로 끝났고요. 대략 보면은 3년 정도가 전쟁의 한계입니다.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제는 휴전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러면 우크라이나 재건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고, 주식은 1년 선행을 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 섹터는 매우 매력적인 이벤트 돈 챙기기 작전입니다. 잘 보시고 투자하면 되겠어요. 종목은 많고 섹터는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전략이 뭐냐? 우리는 급할 게 없어요. 우리가 노렸던 재건주가 매우 쌀 때 매수해서 슈팅이 왔을 때 한 번에 파느냐, 한 번, 두 번 정도 슈팅이 왔을 때 파느냐. 물론 뉴스에서 그냥 진짜 전쟁이 끝났다 그러면 한 100%, 200% 롱런을 하는 것도 괜찮죠. 제가 오늘 분석을 하니까 전쟁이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 교황이 푸틴편을 들어서 욕을 들어먹는데 백기를 들 용기 발언, 한마디로 교황도 고만들 해라. 20% 우크라이나가 먹었으니까 니들 이길 자신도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휴전하고 제발 이 인간들의 죽음을 막자고 이렇게 교황이 이야기했는데 욕을 엄청 들어먹고 있습니다. 이 정신머리 없는 푸틴은 항상 핵전쟁 준비돼 있어. 위협을 아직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물쭈물하다 러에 패배된다. 그리고 미국 EU 탄 바닥난 우크라 긴급 지원 이렇게 나옵니다. 또 아이템 뭡니까? 폭탄을 지원하려면 대한민국이 폭탄을 잘 만들어요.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는 우리는 돈을 봐야 돼요. 여기서 저는 돈이 보입니다. 뭔 돈이 보일까요? 폭탄이 없어서 우크라이나 지원한다면 대한민국이 폭탄을 가장 빠르게 잘 만들어요. 그러면 무슨 종목이 있느냐? 풍산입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 방송을 못했는데 풍산을 저번 주부터 봤습니다. 풍산이 바닥을 찍고 매일매일 오르다가 며칠 조정받았어요. 그러면 풍산도 조정을 많이 받았다 하면 단타로 들어가는 거예요. 풍산도 꼭 체크해 두세요. 제가 재건주를 이렇게 모아놨는데 여러 종목 할 필요 없습니다. 대장만 하면 됩니다. 테마성 주식은 대장만 잡으면 됩니다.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대장은 어디냐? 저는 에스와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스와이는 모듈러 주택이죠. 전쟁이 끝나면 빨리 건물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모듈 주택 대박이 났겠죠. 그리고 에스와이가 우크라이나와 계약을 한 거로 알고 있어요. 2등주는 저는 다산네트웍스라고 생각해요. 다산네트웍스가 인터넷 우크라이나 전력망을 계약을 했습니다. 1등은 에스와이, 좀 아쉬우면 다산네트웍스 이 정도로 하면 됩니다. 돈세영이 좋아하는 두산도 호재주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호재입니다. 그 이유는 원전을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끝나면 두산이 신원전을 져야 돼요. 두 기 정도 수주가 가능하다고 저는 보는데 두산과 두산 에너빌리티는 재건주에 또 들어갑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두산 핫하게 상승했죠? 여러분들 뭐 전략전술로 두산 어느 정도 팔았나요? 적당히 30% 던지기, 50% 던지기, 일단 돈을 챙기세요. 그리고 기회는 또 옵니다. 그리고 종목은 지속적으로 돈세영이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골라먹기 하시면 돼요. 우크라이나 재건주를 이렇게 모아놨는데 여러 종목 할 필요 없습니다. 대장을 해야 됩니다. 대장은 뭐냐? 오늘같이 재건주가 상승한다면 가장 세게 가는 게 대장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가장 세게 간 게 어딘가요? 에스와이입니다. 에스와이가 대장인 겁니다. 14.57% 갔죠? 그 다음으로 대장은 두산. 두산은 어제 이야기했죠. 돈세영 요새 또 감이 또 살아납니다. 돈세영 방송 잘 보셔야 돼요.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두산은 재건이 아니라 원전 때문에 가는 거예요. 2등은 대모네요. 그리고 삼부토건도 좀 갔고요. 7%대. 다산도 4%대 갔죠. 현대인프라코어 5%대 갔죠. 재건주 미리미리 공부했다가 차트상 바닥을 접근했을 때 매우 쌀 때 매수하시면 돼요. 급할 필요 없어요. 전쟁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요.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당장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많은 섹터, 좋은 종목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 재건주는 매우 매우 쌀 때만 들어가서 슈팅이 이렇게 오면 오늘 팔아도 되고, 아니면 내일 또 강하게 슈팅 왔을 때는 두 번째 슈팅 올 때 매도하시면 돼요. 그러니 오늘 이야기하는 건 뭡니까? 에스와이, 두산, 삼부토건, 다산네트웍스 혹시 강하게 슈팅이 온다면 매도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물론 아쉽다면 반만 남기던지 아니면 30%만 매도하던지 이런 전략, 돈을 현금화해서 적당히 얕게 하셔야 합니다. 돈세영 최근에 방송한 에스엔코어 오늘 핫하게 상승을 했는데 어찌 매수를 하셨나요? 좀 소량만 매수했습니다. 아쉽네요. 하지만 에스엔코어 제가 보니까 우리한테 매수할 기회를 또 줄 겁니다. 절대 추격 매수는 할 필요가 없어요. 많이 상승한다면 내 거 아닙니다. 그러니 욕심내지 마시고 만약에 좋은 타이밍이 올 때는 매수해서 강한 슈팅이 올 때 매도해도 되죠. 욕심내지 않은 전략으로 하시면 돼요. 이분이 또 댓글을 남겼는데, 아, 욕심부리다 조금밖에 못 샀는데 오늘 매우 아쉽습니다. 아이고, 대신 오늘 에스와이 25% 먹고 나왔습니다. 돈세영 팬이 확실하네요. 돈세영이 에스와이만 지금 집중적으로 이야기했죠. 재건주는 또 돈세영을 따라서 좀 매수했는데 어찌 돈세영 똑같이 했는지, 저도 욕심을 좀 내다가 매우 쌀 때 살려고 하다가 얼마 못 샀어요. 그러나 이렇게 또 급등할 줄은 몰랐죠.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기회를 분명히 내일 줄 수도 있고 다음 주에 줄 수도 있으니까 급할 건 없습니다. 너무 급하게 따라갈 필요 없다는 거예요. 급등을 하고 100%가 오르고 200%가 오르면 내 거 아니에요. 좋은 종목 찍어 주지 않습니까? 추격하면서 따라갈 필요는 없어요. 기회는 많이 옵니다. 그리고 많은 종목을 공부하다 보면 좋은 종목 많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좋은 타이밍이 올 때는 제가 뭐라 했습니까? 사자의 심장으로 잡을 때는 과감하게 매수하는 전략, 매우 좋은 전략입니다. 에스와이를 가치평가하면 2269억, 23년 매출은 5600억대, 5%대 증가를 했죠. 매출액이. 23년 영업이익은 250억, 80% 증가했네요. 그러니 에스와이는 전쟁 재건주가 아니더라도 회사가 매우 좋은 주식이에요. 전략은 뭡니까? 매우 쌀 때 매수를 하시고 추격 매수는 하지 마세요. 또 기회가 옵니다. 돈세영 작년에서 올해까지 한 4번 정도 중장타로 여기서 돈을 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종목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느긋하게 기회가 왔을 때는 독수리가 먹이를 잡는 것처럼 과감하게 딱 찍어서 잡는 겁니다. 슈팅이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슈팅 오면 언제 팔까? 그런 전략을 쓰고요. 전략은 한 번에 매도하지 마시고 30%, 50%, 100% 이렇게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면 저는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스와이는 우크라이나 modular 주택 사업에 진출이 예상되고요. 이 지붕의 태양열 쪽 사업도 한답니다. 그러니 이 modular 주택 사업이 뭐 괜찮은 사업입니다. 재건주 말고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이 재건주 때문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 뉴스를 보면서 너무 장기 투자보다는 중단기 아니면 매우 짧게 굵게 치고 나오기 작전으로 하시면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주 섹터를 이렇게 모아놨는데 가장 강한 게 대장입니다. 저는 에스와이라 생각하고요. 대모도 강하네요. 그리고 HD 현대건설도 8%대 올랐고 삼부토건도 7%대, 다산도 한 4%대죠. 에스와이만 집중하겠습니다. 두산은 뭐 재건주보다는 원전이죠.
저는 오늘 두산 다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뭐 기회가 된다면 또 매수할 수 있고요. 종목이 좋은 종목이 많기 때문에 뭐 미련 없습니다. 돈 벌면 됐지 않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는 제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한 2%대밖에 안 갔죠. 이 종목이 간다면 저는 또 매도 전략을 짤 겁니다. 에스와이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에스와이는 모든 종목이 그렇지만 바닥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저항선 밑에서 바닥 매수를 하셔야 돼요. 철저하게 급할 거 없지 않습니까? 바닥 매수를 하시고 바닥 매수 성공하신다면 매도를 얼마일 때 할 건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종목을 한 3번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저는 바닥 매수 위주로 매수를 했고요. 매도는 뭐 고점에서는 다 매도를 못했어요. 한 요 정도에서 매도를 했고 요때도 요 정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더 상승을 했는데 뭐 이거는 내게 아니죠. 저는 확실하게 이만큼 먹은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합니다. 이렇게 힘든 장에서 승률 높게 돈을 벌었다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번에도 저는 요때 매수를 했는데요. 저는 욕심내지 않고 한 요 정도 위치에서 매도할 계산입니다. 큰 욕심은 안 된다는 거죠. 한번 슈팅이 왔을 때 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욕심내지 않고 요 정도에서 매도 전략으로 갈 겁니다. 한 번에 파느냐 아니면 50% 파느냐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에 매도를 합니다. 초량주도 아니고요. 그냥 재수가 좋았다 생각하고 빠방 쳤을 때 매도를 합니다. 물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뉴스를 보면서 하겠지만 아니면 50% 매도하고 50%는 좀 한번 더 지켜보는 전략도 저는 많이 쓰는 전략입니다. 돈세영을 따라서 이 단타 중장타를 하시는 분들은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매도 전략을 30% 매도로 가느냐 50% 매도를 가느냐 아니면 100%로 다 던지고 나오냐 전략을 짜고 계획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본인의 자산 주식 투자 자금에서 제가 쓰는 전략인데 30에서 50%는 중장타 단타를 갑니다. 그러나 시대가 좀 혼란스러울 때는 중장타 비중을 저는 비중을 좀 높입니다. 중장타를 50% 정도 늘려서 좀 손해본 장타에서 손해본 거를 중장타에서 복구하려고 합니다. 벌 때는 죽기 살기로 벌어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내일도 죽기 살기로 한번 돈을 벌어 봅시다.